안녕하세요. 저희, 너 빨리 와, 민혁아. <laughs> 시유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5월 31일에 있을 농잇다랑 오프라인 토론을 위해서 간단히 회의도 하고, 아니 회의 끝나고 지금 <laughs> 한잔하고 있는 중이고요.
치워, 이거 치워.
아, 그래?
깔끔하니까.
기차표랑 버스표 예매하려고 모였어요. 광주에서 동대구. 광주에서 동대구 가는 거 예매해 보겠습니다. 환승도 없어. 광주에서 동대구 가려면은 두 번 환승해야 되니까 이게 안 뜨는 거야. 광주 송정으로 가야 돼.
헐. 그러면 광주역에서 송정역 가서
송정역에서 동대구 가야 돼.
바로 가는 게 있어?
없지. 이것도 환승을 해야지.
헐. 대체 몇 시에 도착하는 거야?
이거 타고 가야 돼.
는 3시간 걸리니까 10시 40분 차를 타고 가서 1시 40분, 2시 전에 도착할
아닌데? 이거 타고 가야겠다.
그럼 너는 얼마나 걸리는 거야?
1시간, 1시간씩 걸리는데 환승 시간이 한 40, 50분 걸려. 그러니까 한 2시간 50분? 환승 시간만 50분. 대기를 여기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버스랑 10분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근데 돈은 봐봐.
얼마야?
일반실 28,200원 더하기 24,800원. 5만 얼마 아니야?
5만 3천 원 정도네?
서울 가는 거보다 더 비싸네?
53,000원 합니다.
어떻게 서울까지 2시간 반인데 대구까지 3시간이 걸리네요.
53,000원이면 진짜 서울보다 비싸다. 돈 없으면 못 가.
너 진짜 못 가.
그래서 제가 한 번도 혼자서 가본 적이 없어요. 생애 첫 대구행 버스 예매했습니다.
동규비 20,800원, 김우영 53,000원 예매합니다.
와.
우영이가 마무리 멘트 해줘. 농잇다 팀 어쨌든 만나러 가는 거잖아.
농잇다 팁을 만나러 가요.
중간 휴게소 거창에 왔습니다. 피곤해서 커피를 한 잔 시켜볼까요? 헤이즐넛 아메리칸 아이스로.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시럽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10분 안에 될까요?
네?
10분 안에 될까요?
10분 안에 되는, 그거는 되는데 헤이즐넛 시럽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네네네.
아이스로 한 잔이요.
네. 동대구 터미널에 도착했어요. <laughs> 대구에 처음 와봅니다.
2시간 50분 걸려서 동대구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오, 제가 제일 먼저 도착했어요. 대구는 처음인데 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멋지죠? 이번에 새로 지어진 동대구 복합 환승센터. 그래서 팀원들 기다릴게요. 아이고, 날씨 너무 좋아요. 너무 더워요. 분지지향이 미움했어.
저는 11시 7분에 광주역에서 광주 송정역 오는 셔틀 기차를 타고 내렸고요. 환승 시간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지금 카페에 왔어요. 버스 타고 대구에서 광주까지나 광주에서 대구까지는 이렇게까지 오래 안 걸리는데 이제 오송에서도 12시 45분부터 13시 22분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 스태프와
어이구.
오송역에 왔긴 왔는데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지루한 환승 시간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가 바로 놔져 있었다면 이렇게 환승할 필요도 없었을 텐데요. 부산 가려고 해도 환승해야 돼요. 너무 슬퍼. 진짜 기차를 3대나 갈아타고 역을 4개나 거치는 이런 여행은 정말 오랜만이네요.
2번 포항행 열차 도착하고 있습니다. 대전 동대구
포항행 열차 도착하고 있습니다. 대전, 동대구, 포항을 도착하실 고객님들은 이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TV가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네. 몽규미 씨! 몽규미 씨!
아, 내가 너 나오는 거 찍을래 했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포터즈 안 가져오셨다면서요?
나 이제 아니, 저 가져왔어요.
아, 정말요?
아, 덥네요.
동지잖아요. 굉장히 더워요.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저는 더울 줄 몰랐는데
굉장히 덥네요. 와, 대구 신세계.
이게 고속터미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니까 여기가 버스 정류장도 있고 기차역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되게 잘 해놨다. 규비야 힘들었지? 고생했어.
오는 게 장난이 아니었어요.
정말 고생했어. 환승지옥 기차, 짐지옥 버스, 그냥 지옥 모형. 안녕하세요. 주은님 너무 반가워요. 농잇다 유튜브 데뷔. <laughs> 너무 반가워요.
저희 각자 버스, 기차, 자가용 이렇게 나눠서 왔어요.
어쩐지 따로 오신다 하시길래
정말 험난한 여정이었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버스.
저는 기차.
철도망이잖아요.
또 기차가 힘들지 않아요? 버스 그래도 2시간 안에 오는데.
기차가 너무 맞아요. 버스 바로 와요. 저 아침 10시 40분에 집에 나와서 10시 52분 셔틀 타고 광주송정역 가서 11시 40분 차 기차 타서 오송역에서 김밥 하나 먹고.
아유. 감사합니다. 우와! 정부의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촬영하였습니다.
빨리 드세요, 빨리.
굳이? 와, 멋있어요.
칭찬 금방킹 아니에요? 이런 것도 멋있다고 해주고.
감사합니다.
야, 구독자님 전화가 안 빌려줄까?
연락
뭐 어떤 거?
카메라.
주세요.
찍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사진 찍는 거 영상 찍는 거예요?
영상이죠.
아, 영상?
<laughs>
아,
아니, 근데 오늘 가면 난 내 것도 안 찍어가지고 왜 섭섭 먹었어?
니거 없잖아. 내가 어떻게 하는데?
아, 왜?
니거 내가 줬어야지.
여러분, 이게 농잇다의 현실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안녕하세요. 발전남녀 정민혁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대구로 출발하려고 하고 있는데, 제가 친구들보다 좀 늦어가지고 이제 차로 가는 만큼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내비를 찍어봤는데요. 제가 광주역 쪽에서 출발을 하는데 대구까지 한 200km 정도 나오고 통행료 9,300원, 그리고 한 2시간 30분 정도 걸릴 것 같다고 이렇게 내비게이션에는 뜨는데, 가깝지만 한번 대구를 향해서 차를 끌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한 3시간 동안 운전을 하면 이게 장거리잖아요. 오늘 아침에 수업이 조금만 빨리 끝나서 빨리 출발을 했다면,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지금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조금 휴게소에서 정말 우동이라도 한 그릇 먹고 갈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제가 친구들보다 좀 늦어가지고 진짜 우동 먹고 싶다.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2시간 반 만에 대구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후. 확실히 여기가 시내 쪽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그러네요. 4km 남았습니다. 4km. 이렇게 커피가 먹고 싶을 줄은 몰랐어요. 농잇다 팀과 만나기로 한 토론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대략 한 3시간 조금 안 되게 운전하고 왔어요. 한 번도 안 쉬고. 이제 가서 농잇다 팀과 토론을 하면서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 안녕.
자, 시작할게요. 우리 박수로 시작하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청년 서포터즈인 농잇다와 발전남녀, 발전남녀와 농잇다의 토론 프로그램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는 지역 간 불균형을 해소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자립적 발전을 통하여 국가균형에 이바지하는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소속 청년위원회 청춘발란스 청년 서포터즈인데요. 광주 전남팀 발전남녀와 대구 경북팀 농잇다가 오늘 대구 청년센터에서 만났습니다. 저희는 각 지역을 대표하는 청년들로서 뉴미디어 콘텐츠 제작을 통해 지역의 불균형 문제를 조망하고 균형 발전의 필요성과 정책을 홍보하며 더 나아가 격차 해소 정책을 제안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토의에서는 대구, 경북, 광주, 전남 각 지역과 수도권의 교통격차 문제, 두 지역의 사회, 경제, 정치, 문화적 교류를 가로막고 있는 지역 감정의 씨앗을 키우는 동서간 교통편의 미비 문제에 대해 주목하고 광주와 대구를 잇는 달빛 내륙철도 건설 촉구 등 문제 해결 방법을 함께 논의해 보겠습니다. 사실 교통 문제가 단순히 오고 가기 불편하다가 아니라 저희 지역 주민의 삶의 질, 그리고 지역의 경제적, 문화적 성장, 또 대외적인 그 지역의 입지나 어떤 이미지, 인식까지 좌우하는 중요한 문제잖아요.
대해서 짚었지만 그냥 교통 격차로 인해서, 그러니까 교통이 낙후돼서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제가 이제 먼저 말씀드리고 나중에 이제 이어서 말을 하면 괜찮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시골 출신이에요. 그리고 버스가 막차가 9시거든요. 혹시 지금 버스 막차 몇 시세요?
수시로 개발을 안 하고 점점 이 도시가 메가도시가 될 거고요. 근데 이제 버스로는 한계가 없다라는 점이 이제 완주할 때 좀 비슷한 면이 있지 않나 싶어서 이런 조사해 봤습니다. 그렇지만 버스로 그리고 이런 불편하다는 점이 서로의 문화적 교류까지 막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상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지금도 서울에서는 이모가 있을 거거든요. 근데 여기를 오니까 아예 제가 라이더가 돼서 드라이버를 잡으려고 해도 아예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함평, 제가 전라남도 함평군에 사는데 함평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택시가 잡히지가 않거든요. 그냥 한 번도 잡혀본 적이 없어요. 그런 부분도 아예 수요가 없으니까 공급이 없는 것도 있지만 공급 자체가 없으니까 이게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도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소속 청년 서포터즈 청춘발란스, 청년이 말하는 지방교통, 대구 경북팀
농잇다.
광주 전남팀
발전남녀.
토의 성공! 청춘발란스 화이팅!
화이팅!